오늘은 부대찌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완전 한국이랑 똑같은 햄이에요. 짱 맛있어요. 통조림 햄, 역시 독일의 햄, 소세지 정말 맛있어요. 예쁜 마늘, 양파, 완전 비싼 고추장, 간장, 그리고 어머님이 공수해주신 고춧가루, 사골 분말입니다. 있는 재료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맛있는 햄들을 썰어줍니다. 역시 칼질은 어려워요. 햄은 큼직한 게 좋으니 반씩만 잘라줄게요. 맛있는 독일의 소세지도 어슷썰기 해줍니다. 어슷썰기 맞나? <laughs> 엄청 귀여운 양파예요. 진짜 조그맣죠? <laughs> 요리하면서 말하기 아직 익숙치 않아요. 몰라, 그냥 막 써놔. 양념장 다 때려넣고 섞어줍니다. 냄비에 먼저 양파를 깔고요. 소시지 깔고 햄은 넣기 전에 뜨거운 물에 한번 데쳐줍니다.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이게 햄찌개인지 부대찌개인지 모를 비주얼만큼 햄을 팍팍 넣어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햄 부대찌개가 너무 맛있어요. 소세지보다 햄이 훨씬 좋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아, 배고파. 꼬르륵거려요. 물 1리터를 넣고요. 대망의 사골 분말 2숟갈 반만 일단 넣어볼게요. 부족하면 또 넣으면 되니까. 그리고 열심히 만들었던 양념장을 투하. 조금도 남기지 말고 열심히 물을 넣어서 슈슈슈 설거지를 해줍니다. 저희는 라면 스프를 넣을 예정이라서 <laughs> 양념장을 원래 레시피보다 반만 했어요. 한번 섞어볼까요? 오빠 공부 끝나고 노래를 키네요. 저희는 진라면을 넣어 먹겠습니다. <laughs> 양념장을 반만 했기 때문에 라면 스프도 다 넣어주겠습니다. 저희 집에는 우동 건더기 스프가 있어서 얘도 팍팍 넣어줄게요. 맛있겠어요. 우와, 팔팔 잘 끓고 있네요. 간을 한번 볼까요? 맛있습니다. 그럼 이제 라면 사리를 넣겠습니다. 뿅! 맛있는 올리브와 김치는 아끼기 위해서 올리브랑 먹겠습니다. 짠! 오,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야 브랜드의 사과 주스랑 함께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Unbelievable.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오늘은 부대찌개 어떠세요?
좋아요.
역시 햄. 스팸 먹지 않아요. 너무 맛있어요. 쌈이랑 아까 만든 부찌랑 같이 먹어볼게요. 갓한 밥도 보여주세요.
짠.
<laughs> 어색 어색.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